어, 저희가 또 다양한 교육이라 반려동물이 산책을 함에 있어서 정말 다양한 문제라든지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을 안산시에서 그리고 안산 소식에서 준비를 했는데요.
왜 물어봤냐면은 어 지금 어 소극적으로 변할 것 같아서. 그런데 앞쪽에 중심
놀이의 개념은 대변을 넣거나 소변을
아래로 당기는 거예요. 천천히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렇죠. 그리고 가세요.
반려동물 전문 엠씨 엠씨 펑키 고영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고민성 훈련사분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산책이라는 게 음, 어떻게 보면 집안에서 보다 좀 불, 불규칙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상황과 환경들이 많아요.
반갑습니다. 네.
방금처럼요. 방금도 어, 산책을 이렇게 어, 나왔지만 또 이렇게 박수를 또 어, 이렇게 상황이 생길 이런 것들을 보호자님께서 사실은 예측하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산책을 한다라는 건 항상 어떤 상황에서든 반려견이 이 짖기 전에 상황에서 대처를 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음, 보호자였다면은 박수 소리에 제 왼쪽에 반려견을 가까이 붙일 거예요. 왜냐면 항상 스스로 대처를 할 수 있게, 언제 어디서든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날 줄 모르잖아요. 그래서 왼쪽에 지금 한번 반려견들을 살짝만 붙여보세요. 너무 세게 말고요. 그냥 살짝 그냥 줄을 짧게 잡는 정도만. 네, 그렇죠. 이 여러분들이 이 범위가 바로 반려견들을 좀 리드하고 제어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지금 거리. 네? 멀리 있으면은 멀리 있으면은 사실은 제어가 힘들죠. 반려견이 어쨌든 멀리서 자기가 대처를 해야 되고 보호자님 옆에 없다 보니까 더 강한 제스처를 취할 수가 있어요. 뭐 짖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옆에 있는 친구가 짖어서 짖을 수도 있고, 아니면 친구 같은 경우엔 상황을 더 보다가 나중에 짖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 반려견 성향마다도 다 다르고, 그리고 상황과 환경마다도 다 다르기 때문에 보호자는 이 세세한 거를 다 기억하고 있다가 어떻게 대처해야지 내 반려견이 안 짖고, 어떻게 줄을 잡아야지만 내 반려견이 안정적이고, 어떻게 어, 보호자님께서 행동해야지만 좀 더 건강한 산책을 할 수 있는지를 보호자님께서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왼쪽, 왼쪽이요, 왼쪽. 오케이, 왼쪽. 예, 그렇죠. 예.
줄을 그리고 보통은 보호자님들이 왼쪽 잡으려 하면은, 자, 보호자님 그거는 어, 줄을 길게 잡는 거예요. 짧게 잡는 거란 보호자님 왼쪽에서 움직이지 못하는 줄만큼. 그러면은 보호자님께서 줄을 당겨서 잡는다기보다는 이렇게 아래쪽을 잡는 게 좋아요. 자, 예, 이런 식으로 잡고 있는 게 훨씬 더 반려견이 움직일 수가 없고 보호자님 바로 또 제어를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항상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내 반려견이 안 짖어요? 어, 사실 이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짖을 수도 있어요. 내 반려견은 안 물어요? 에이, 보호자님을 혹시나 위협적으로 대하는 대상이 나타났을 때 보호자님 지키려고 안 물까요? 물론 감사한 일이죠. 감사한 일인데 사실 법적으로는 참 안 좋은 일이에요. <laughs> 예. 여기 요새는 그냥 안 넘어가니까. <laughs> 아니, 맞잖아. 어, 어, 법적으로는 <laughs> 안 좋은 일이야. 어, 내 반려견이 어, 상대를 문다라는 거는. 하지만 뭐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내 반려견이 언제 어떻게 그, 어, 행동이 이렇게 본능적으로 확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본능까지도 제어하는 게 바로 보호자님이세요. 예.
그 오늘 또 이야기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해주셨는데 생각해보니까 오늘은 이제 반려인 분들만 오신 분들도 좀 많이 계세요.
<clears throat> 예, 예. 네, 네.
그러면 이게 반려인과 비반려인이 공존하는 사람 이 세계에서 우리 비반려인이 반려견을 만났을 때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도 좀 짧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직접 시, 시, 네, 시범도 좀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 사실, 어, 이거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반려견을 기르지 않는 사람들도 반려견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반려견을 기르지 않는 분들은 이해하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반려견을 키우지 않는 분들이 어, 조금의 에티켓만 알아도 좀 더 반려견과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반려견과 눈을 마주치는 거는 사실은 무례한 걸 수 있어요. 물론 눈을 마주쳤을 때 좋아하는 반려견이 있어요. 그런데 어, 반려견들도 요새는 정말 개인 취향이 다 달라가지고 어, 어떤 사람한테는 꼬리 흔들고 반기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짖어요. 그래서 좀 반려견을 기르지 않더라도 이 반려견을 어, 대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면은 여, 발, 이 비반려인들이 더욱더 어, 좀 더 반려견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서 눈을 마주쳐요. 그러면은 반려견이 이렇게 딱 짖었을 때 사실 좀, 어, 반려견도 사실은 놀란 거지만 여러분도 놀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놀래버리면은 사실 반려견은 더 달려들어요. 이런 게 바로 안 좋은 좀 상황이죠. 반려견은 반려견대로 좀 더 성격이나 성향이 어, 안 좋아질 수 있고, 여러분들은 또 반려견에 대한 좀 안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티켓만 좀 더 잘 알더라도 더 건강한 좀 반려문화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가는 의미로 갈 수가 있거든요. 해외에서는 이 분리불안 있잖아요. 혹시 분리불안 아시는 분? 반려견 안 기르시는 분들 중에 분리불안 아시는 분 있나요? 아, 있어요? 분리불안을, 분리불안이 있으면 어떤 행동을 하죠? 네, 맞아요. 자, 어, 혼자 있으면 짖죠. 그래서 많은 이제 민원 신고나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이 해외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우선은 제가 본 경우에는 이 음식물 쓰레기를 문에다가 던져. <laughs> 반려견이 짖어서. 시끄러우니까. 왜냐면 여러분들 자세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반려견을 키우니까 아니 그게 무슨 무례한 짓이야 해. 그런데 제가 예를 들면 개미를 키워요. 근데 개미가 소리가 엄청나네, 목청이. 한 일 층부터 구 층까지 나. 근데 나는 개미가 내 반려동물이야. 이해 가세요? <laughs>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반려견을 기르지 않는 분들은 이런 느낌일 수도 있어. 물론 저야 반려견 너무 소중하고 너무 진짜 사랑하죠. 그런데 진짜 개미처럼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해외에서는 알던 모르던 우선은 어, 좀 행동부터가 다른 것 같아요. 해외에서는 아이가 많이 고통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훈련소를 아니면 보내던가 전문가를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 이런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 제가 본 경우 음식물 쓰레기 경찰서에 이제 신고하고 <laughs> 이런 경우들 때문에 제가 막 급히 이렇게 방송견을 다녀요. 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어, 사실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이 아니거든요. 오히려 보호자님은 불안이 더 커지고, 오히려 반려견도 더 불안이 더 커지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비반려인들도 사실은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어, 반려견을 기르지 않는 분들도 반려견을 잘 알고 있어야지만 다 이게 건강하게 이렇게 이어질 수 있어요. 제가 이제 눈 마주치는 것도 눈 마주치는 것지만 어, 반려견과 적어도 오늘 이 강의를 들은 보호자님들은 반려견과 이렇게 만났을 때 반려견이 싫어하면 그냥 지나가면 돼요. 굳이 만질 필요 없어. 어차피 어, 지금은 이제 생명으로 이 법적으로 인정을 받질 않아요. 이 재물로 좀 인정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지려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재물을 손괴하는 거나 똑같아. 그래서 좀 좋아한다 싶으면은 이렇게 앉아서, 측면으로 앉아서 이렇게 냄새만 맡게 하는 게 우선은 첫 인사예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정말 만약에 보호자가 허락을 했다면. 그래서 처음에는 눈을 마주치지 않고 이렇게 인사하는 거. 한 분 나와서 한번 어, 인사하는 방법 어, 해볼게요.
어, 네, 네, 자, 자, 네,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소, 아, 감사합니다. 또 반려인, 이제 비반려인이신데 이분은 반려동물을 키우려고 준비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아, 잠시만요. 제가 제가 아프리카 이제 비제이를 하기 때문에 상황극을 정말 좋아합니다.
네.
자, 저기서 <laughs> 예, 저기서 이제 이렇게 해주시고, 예, 보호자님도 이제 산책해서 걸어가는 거야.
어, 네. 네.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한번 액션. <laughs> 예, 그렇죠. 예, 음.
네. 갑니다. 이렇게 갈 때. 이런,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올 필요가 없잖아요.
땡땡땡땡땡땡땡땡. <laughs> 자, 맞아요.
예.
자, 이거야.
어, 저분, 네, 욕심이 좀 있으셔갖고.
잘했긴 잘했긴 잘 하셨어요.
네.
근데 어. 이런 식으로 가면은 진짜 안 무는 친구들도 물릴 수가 있어요.
아, 더 위협적이다. 네.
예, 그쵸. 그게 아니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걸어가다가 어, 보호자님도 좀 허락하는 것 같아.
네.
그럼 눈 마주치지 말고 오케이, 나랑 인사할래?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어, 네.
거의 뭐 사냥하듯이 이렇게 가면은 <laughs> 놀랄 수 있습니다.
네.
다시 액션.
다시 한번.
예. <laughs> 어, 좋아요.
어.
좋아, 맞아, 맞아. 내가 인사하는 거를 빼먹었었네.
어.
오케이, 좋아요.
야, 아주 퍼펙트.
베스트입니다. 베스트.
네. 한 번만 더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예, 한 분만 더. 예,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 같이 오신 분 같으신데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자, 이분도 이제 비반려인 분이신데, 네, 신발을 이제 이지부스터를 신고 오셨어요.
예. 오, 예.
네, 어떻게 방금 보신 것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하이, 큐! 감사합니다.
액션. 오, 상황극을 너무 잘하시는데?
어, 인사부터 하고, 네.
그렇죠. 예. 아, 그러고서 오, 나이스. 이렇게 이런 상황이 있을 거예요. 그럼 그냥 무한하게 다시 일어나서 가시면 돼요. 가시면 돼요.
아, 네.
오케이.
자, 올바른, 네, 네.
이겁니다. 예, 그렇지.
그, 또 이, 이번에는 그 이제 또 반려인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올바른 산책을 어떻게 리드를 잡고 걸어야 되는지 그것도 혹시 괜찮으시면 시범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아, 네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사실은 뭐 산책을 했을 때 뭐 냄새 중독도 있을 수 있고, 냄새 중독이라면 이제 후각에 의존하는 거, 그리고 어, 예를 들면은 뭐 짖을 수도 있고, 아니면 보호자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힘이 어, 코카스파니엘이 세니까 이렇게 당겨서 갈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어, 우선은 첫 번째는 내 반려견에 맞는 가슴줄을 사용할지 목줄을 사용할지를 정해야 되고, 그 다음은 그 줄을 선택을 했다면은 내 반려견에 맞는 방법을 선택을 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자, 우선은 줄을 한번 줘볼게요. 제가 산책을 한번. 자, 우선은 산책을 하면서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뭐냐면은 뭐 어떤 스타일인지 보호자님 좀 저기 앞에, 앞에로 가서 좀 움직일 수 있게 해, 해볼게요. 예. 예를 들면 이렇게 뭐 땡겨서 가는 아이들이야. 땡겨서 가는 아이들은 어, 보호자님께서 방향 전환을 잘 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갔잖아. 땡겼어? 그럼 방향 전환. 예. 방향 전환해서 아래로 당겨야 돼. 아래로. 보통 위로 당겨가지고 목줄 벗겨지고 가슴줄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항상 아래로 해서 옳지. 그, 그, 그.
다시 하고서 다시 이 축으로 맞춰서 다시 방향전환. 이게 잘 돼야 돼요. 그래서 보호자님을 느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보호자님 한번 해보실게요. 친구는 좀 많이 땡기는 것 같아.
자, 그러면 보호자분 지금 네, 뽀메 친구도 있고 닥스 친구도 있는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부터 일렬로 좀 서주시고, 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네.
지금 보신 그대로. 그리고서 이제 비반려인 분들도 잘 봐주셨다가 나중에 입양하시고 아이 키울 때 그때 같이 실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방향, 네. 그렇죠. 친구야.
자, 네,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
출발!
그러고서 방향전환. 아래로.
밑으로, 네.
그렇죠. 오케이. 다시 방향전환. 오케이. 다시 방향전환.
조금 과감하게 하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이쪽 두 분은 이런 경우가, 어, 네.
어! 이런 거야. 이런 거. 이러, 이러면 안 돼.
네.
오케이. 예, 다시, 다시.
너무 잘하고 계세요. 너무 잘하고 계시고, 우리 이쪽 두 분은 조금 더 과감하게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게 아이들한테 전혀 타격이 가는 게 아니거든요. 특히 가슴줄을 하면 전혀 타격이 안 가기 때문에.
아래로 당겨. 자, 보호자님 너무 잘해주셨는데 여기서 보호자님 해야 될 건 자 봐요. 이제 땡기지 말고 방향만 전환해보세요. 오케이. 어, 일로 저, 제 쪽으로 와주세요. 제 쪽으로 와서 방향만 그냥 전환해봐. 와우! 지금 보면은 보호자님, 지금 보호자님께서 땡기지 않아도 지금 보호자님 따르죠? 이러면서 이거를 조금씩 한 세트씩 좀 연장해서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목줄이 벗겨지셨는데 이런 친구는 그러면은 가슴줄을 써야 돼. 아니 목줄에 가 너무 잘 벗던데? 어, 거의 그 고양이 액체설 아시죠? 고양이인 줄 알았어. 아, 살 빠져서 그래. 와! 얼마나 쪘던 거야? 아, 얼마나 쪘던 거야? 씨. 자, 보호자님, 우선은 친구는 제가 봤을 때 산책은 잘하는 것 같은데 한번 저기 앞에 그냥 가보시겠어요? 네. 어, 갈 길 가네. 어, 보호자가 가도 와, 분리불안 없어요. 어, 오케이. 펑키님 이제 오늘 데려가시면 되거든요. <laughs> 예. 자, 어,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은 잘 따르긴 하는데 보호자님이 목줄을 아까 벗겨진 이유가 제가 분명히 아래로 당기랬죠. 보호자님께서 아래로 당기는 게 아니고 거의 아, 평소보다 아래에서 당겼지 아래로 당기진 않았어요. 이해가시나요? 예, 이렇게 당겼어. 그래서 항상 할 때는 줄을 좀 짧게 잡고 이렇게 아래로 당기는 게 좋아요. 이해 가시죠? 예, 그리고 목줄을 조금 이제 줄여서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민성 씨, 이번에는 혹시 그 비반려인 분들 중에 지금 한번 연습을 한번 보호자님이 허락을 해주신다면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네. 예. 아, 좋아요, 좋아요.
이 친구 너무 지금 활발, 혹시 괜찮으시면 비, 비반려인 분이 한번 해봐도 될까요?
예.
네. 그러면 이번에 어, 네, 네, 한번 어, 감사합니다. 오늘 비반려인 분들도 너무 적극적으로 함께 해주셔갖고 감사합니다.
비반려인분들이 좀 적극적이시네요. 예, 그러니까. 예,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보신 그대로 어, 네.
자, 우선은 줄은 손목에 걸고, 손, 손목에 걸고요. 예, 그렇죠.
강아지 안 키우시는데 리드줄을 굉장히 잘 잡으시네요.
오케이. 그리고, 예. 어. 자, 한번 가볼게요. 네.
네.
오.
오,
방향전환!
오. 자, 쭉 가시다가 이제 민성 씨 구령에 맞춰서
다시, 다시, 방향전환. 오, 멈춰볼게요.
어, 좀 이따 번호 좀 제가 스카웃을 오늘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다음에 또, 네, 우리 저, 저분, 저 남성분도, 네, 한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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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예, 한번 해보실게요. 예. 오케이. 앞에 막아줄게. 앞에. 예. 뭐 짖는 건 다 이유가 있어. 그런데 우선 막아야지. 예, 주변에. 어, 제가 그래서 아까 스카우트 한 거야. <laughs> 어, 원래 이게 정상이야. 자, 이럴 때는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아래로, 줄을 아래로 잡고, 헬스 혹시 안 하세요?
네.
<laughs> 어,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래로 당기는 거예요. 천천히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렇죠. 그리고 가세요. 어, 한 바퀴를 도셨네? 아니요, 방향 반대로. <laughs>
어, 저분은 진짜 비반려인 분이, 네.
오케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당기지 말고 줄 짧게 잡고. 예, 그렇죠. 응, 응, 응.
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또 오늘 또 네 분들과 이야기 많이 나눠봤고요. 어, 저희가 이제 이 회차로 진행이 됩니다. 아마 일 회차, 이 회차 다 참여하신 분들도 계시고 하실 건데, 이 반려동물 교육이라는 게 우리 민성 씨도 이야기하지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집에 가셔서 꼭 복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산시 반려동물 강의 저희는 주말 일요일 날 또, 네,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도 참가해 주실 분들 함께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